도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문제 많이 풀어봐야 된디. 내가 그래도 쌤 저는 750점 이상, 800점 이상, 900점 진짜 고득점 노리고 있습니다 하는 친구들은 이중지문, 삼중지문 버리면 안 되니까 이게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풀 수 있게 출제되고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꼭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
비밀이디.
얘들아 안녕, 쌤이야. <laughs> 잘 지내고 있지? 저번 시간에 이제 싱글 지문 관련돼가지고 쌤의 시선이 어떻게 들어가느냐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중지문 가지고 왔거든. 이중지문이랑 그 다음 시간에 이제 삼중지문까지도 해가지고 이제 Part 7의 어떤 시선 처리하는 거 이런 걸 좀 구경을 할 거야. Part 7 관련돼가지고 일일이 설명하는 건 아니고 쌤은 이렇게 본다, 내 시선은 여기로 떨어진다, 이런 거 위주로 알려줄 거니까 아 이렇게 풀 수도 있는구나라고 구경을 좀 해놨으면 좋겠고, 기본적으로 Part 7에서는 단어가 너무 중요한 거 알고 있지? 단어 공부 안 하고서는 절대로 좋은 점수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단어를 지금 열심히 외우고 있어야 해. 계속 반복적으로 들어보고 받아쓰기도 해본다거나 백지 테스트도 해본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단어 공부 열심히 하자잉. 자, 그러면 어떻게 푸는지 바로 보여줄게.
비밀이디.
그래서 이제 푸는 거 쌤이 이제 어떻게 보느냐 요 시선을 좀 얘기할 건데, 그냥 진짜 빠르게는 지문 유형 그냥 슬쩍 보거든. 아, 광고랑 코멘트 카드구나. 그리고 실제로 이제 문제지를 보면은 한 페이지 내에 글이 눈에 한 번에 딱 들어오잖아. 하나는 글이 되게 길게 많고 하나는 밑에 보면은 표 형태로 들어가 있으니까 아, 표에서 분명히 연계 문제가 나오겠다. 이런 걸 미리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쌤은 표 형태가 들어가면은 그렇게 마음이 가볍더라. 약간 이런 게 더 문제 푸는 게 재밌어. 약간 글자만 쭉 있으면은 해석도 많이 해야 되고 피곤할 수 있지만 표가 있으면은 좀 재미가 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지문 구경을 꼭 해주는데, 여기 지금 Shine Dental Surgery라고 해서 제목 자리에 뭐 이렇게 회사 이름, 뭐 치과 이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주소가 간단하게 들어가 있지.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런 거를 bullet point라고 하는데 이거는 꼭 문제를 내. 토익에서는 뭐 이런 별표가 들어가든 이렇게 막 점점점점 들어가 있든 아니면은 지문이 나오고 마지막에 이렇게 bold의 형태로 글을 쓰든지 간에 무조건 낸다. 내가 여기서 문제 내려고 일부러 지금 이렇게 포인트 준 거거든. 절대 까먹지 말고 확인 좀 해리. 이런 느낌이거든. 사지선다로 선택지 A, B, C, D가 나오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 걸러내기가 얼마나 좋겠어. 그래서 이거는 꼭 봐야 된다. 그래서 쭉 내려가고 visit www 들어가면 항상 뭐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 뭐 골뱅이 들어가면 뭐 이메일이고 숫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럼 전화해달라 이런 거 아니겠어? 그래서 이런 게 눈에 좀 잘 띄니까 먼저 한번 쫙 봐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건 두 번째 지문. 코멘트 카드네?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10월 2일에 진료해가지고서는 코멘트를 달았네? 이렇게 바로 파악할 수 있겠지. 처음 간 거고 친구 소개로 간 거야. 재밌는 게 뭐냐면 토익에서는 이렇게 X 표시한 게 우리나라 기준 체크 표시다. 요거를 꼭 알아야 돼. X가 돼 있으니까 쌤 친구 소개로 간 거는 절대 아니고 나머지 중에 하나인데 말해주기 싫어가지고 그냥 표시 안 한 거죠? 이러면 안 된다. 요게 지금 표시한 거야. 좋았다에다가 표시한 거야. 너무 좋았다에다가 표시한 거야. 그래서 요거는 좀 문화적으로 이렇게 다르구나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하고 들어가야 되겠지? 그리고 이제 additional comments라고 해서 이번에는 심지어 글자가 옆으로 기울어진 데다가 underbar, 그러니까 밑줄까지 쫙 들어가 있잖아. underline까지. 그럼 무조건 여기서 낸다는 얘기야. 글자 형태가 다르잖아요. 얼마나 중요하다는 얘기겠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고 however 눈에 잘 들어왔지. however 뒤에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니까 뭐가 있었나 보네. but 이런 것도 좀 눈에 잘 들어오면 좋겠고. 이 정도를 빠르게 파악하는 기라. 그리고 이제 1번, 2번, 3번, 4번, 5번 문제 이렇게 있을 때 쌤, 저는 아직 이중지문 너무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한테는 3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질문이 첫 번째 지문이랑 관련된 건지 두 번째 지문이랑 관련된 건지를 파악해서 만약에 첫 번째 지문이랑 관련된 거면 이렇게 끊어가지고 1번은 첫 번째 지문의 초반부, 2번은 첫 번째 지문의 중반부, 3번은 첫 번째 지문의 후반부에 정답이 위치되어 있을 거다라고 대략적으로 위치 선정하고 난 다음에 문제 풀면 좋다. 이렇게 꿀팁을 주는데 쌤 어차피 워낙 많이 푸니까 그냥 가. 그래서 1번. 얘랑 관련돼서 올바른 게 뭐냐. 이렇게 키워드라고 말할 가치도 없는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 있으면은 그때는 쌤은 선택지를 미리 읽고 가는 경우도 있어. 그게 아니라 그냥 첫 번째 지문 정도는 다 읽고 문제를 풀어도 괜찮아. 이거는 선택하기 나름이야. 근데 지금 Shine Dental Surgery만 딱 봤을 때는 키워드가 너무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대충 보는 거지. 뭐 환자에 있어서 뭐 감소세를 경험하고 있다라던가 그 도시에 정말 최고로 인기 있는 dentist office다. 이런 최상급 들어가는 거는 정답률이 되기가 되게 힘들어. 이 뭐 the most라든지 아니면은 뭐 최상급 정말 최고다 아니면 뭐 유일한 only라든지 이런 게 들어갔을 때는 정답 되기 힘들지. 그리고 뭐 downtown area에서 되게 멀리 위치되어져 있다라던가 하나의 사업체 이상이 있다. 이런 포인트로 지금 들어간 상태고 쭉 읽어 나가는 거야. 그랬을 때 내가 발견한 게 뭐였다면은 우리의 dental surgery는 제공합니다. 똑같은 amenities를 제공합니다. 우리 main surgery에서 offer 되어지는 거랑 똑같은 거. 그럼 메인도 있고 지그가 만든 것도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D번 이렇게 하고 넘어간 거야. 계속 갈게. 이거 안 나올 수 없거든. 자, 이거 좀 어려웠어. 약간 여기 지금 Shine Dental Surgery의 특징으로 언급되지 않고 리스트되지 않은 게 뭐냐라는 질문 들어가 있는데 선택지 A, B, C, D도 만만치 않지. Climate control이라고 들어가면은 기후 통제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이건 실내 온도 조절이거든. 이건 좀 단어가 어렵지. 이런 거는 그냥 차라리 틀리고 아, climate control을 실내 온도 조절이라고도 하는구나. 그런 뜻이 있는 거구나라고 그냥 공부하고 넘어가는 게 학습하는 입장에서는 훨씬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럼 에어컨 찾아야 돼. 있잖아, 그자?
그 다음에 complimentary beverages라고 들어가는 건 음료야. Free. 그러니까 여기서는 sugar free이기 때문에 이제 설탕이 없는 이란 뜻으로 들어갔지만 어쨌든 요거 우리가 주스 준다라고 들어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음료도 주는 거야. 그지? Online reservations랑 free checkups 둘 중에 하나가 언급되지 않은 포인트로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online reservations는 여기 잘 읽어봐도 거의 없는 느낌이라서 나는 이제 시선을 조금 뒤로 처리했거든. 일단 정답은 D번이고 그럼 B번은 과연 어디 있었느냐? 요 뒤로 넘어가면은 아까 요거 봐놓은 거 있었잖아. 그자? www 홈페이지 와라. 뭐 하려고? 예약하려고. 스케줄 잡으려면은 appointment 스케줄 잡으려면 이게 뭔데? reservation. 근데 reservation 어디에서 하라고? www 온라인에서 해라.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전반적으로 조금 시선 처리해놨으면 이것도 언급됐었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178번. 모든 treatment room이 가진, 모든 치료실이 가지고 있는 게 뭐냐? 다 TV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인터넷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Neck 쿠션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 원래 여기에서 정답이 나와줘야 되는 게 맞기는 하지만 이 포인트도 앞에 다시 좀 봐야 되는 포인트였지. 그럼 이제 어떻게 된다? 첫 번째 지문을 기준으로 여기 초반부, 중반부, 후반부로 보고 여기서 1번 정답 나오고 여기서 2번, 3번 정답 나왔으면 이 부분은 연계 포인트로 넘어갈 것이다. 그냥 만드는 건 전혀 없으니까. 그냥 자리 차지하려고 지문을 만드는 건 절대 없기 때문에 그걸 먼저 좀 생각을 해두면 좋겠지. 앞에서 이거 있었잖아. Neck, 목의 통증, strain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neck pillows라고 다 들어가 있다. 요거 우리가 치료실에 무료로 포함하고 있다라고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료 치료실에 포함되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C번 이렇게 일단 정답을 처리한 거야. 그럼 얘는 무조건 연계 포인트로 들어갈 것이다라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 자, 여기서는 treatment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들어가 있지. 살짝 보자면 standard room이 있고 그 다음에 first class room이 있다라고 해서 아, 그냥 표준 치료실 그리고 first class 치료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구나라고 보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리고 분명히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했을 거고 두 번째 지문에서 이 토마스라는 사람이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코멘트 카드를 썼겠다라고 유추 가능하잖아. 자, 이렇게 이렇게 갔어. Waiting area랑 dental work는 very good에다가 표시를 했고 reception staff랑 treatment room이 정말 outstanding 했다, 뛰어났다. 여기에다가 지금 표시해놨고 밑에 글이 들어가고 이거 너무 중요하니까 읽어줘야 돼. 근데 일단 179번에 봤을 때 이 친구에 대해서 올바른 게 뭔데? 이렇게 들어가 있지. 읽어야 돼. 내가 도착하자마자 내가 곧바로 되게 감동받았거든. 정말 친절한 직원분들한테. 그리고 정말 쾌적한 대기실에 그런 데 있다 아이가. There seem to be only lifestyle magazines. 라이프스타일 잡지만 있는 것 같더라. 그래가지고 내가 기다리는 동안에 흥미롭게 읽을 만한 게 없더라 라고 불만사항 이야기가 들어간 거지.
그리고 이제 treatment room이랑 amenities는 second to none, 일류다, 최고다 라는 단어야. 이것도 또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어. I felt some pain while the dentist treated me. 치과 의사 선생님이 내 이거 치료해줄 때 약간의 고통을 느끼긴 했지만은 but I appreciate being able to listen to music during the treatment. 자, 치료받는 동안에 음악 들을 수 있어서 좋았다. 아까 첫 번째 지문의 세 번째, 그러니까 후반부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우리 first class patients 분들은 flat panel의 TV랑 MP3 플레이어, 플레이리스트가 들어가 있는 MP3 플레이어 전부 즐길 수 있습니다라고 들어간 것으로 보아 토마스라는 사람은 치료하는 동안에 음악을 듣는 혜택을 누렸잖아. 그러면 여기서 정답이 나오지. First class room을 갔구나. A번 정답 이렇게 풀면 돼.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무조건 연계거든. 그러니까 풀면서도 뭐 그러니까 낭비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이게 1번, 2번, 3번 지금 풀었을 때 초반부에서 1번 정답 나왔고 중반부에서 2번, 3번의 포인트가 좀 나왔으면은 여기 후반부가 분명히 4번 넘어가면서 연계 혹은 5번에서 연계로 나올 수 있겠구나. 요걸 염두에 두면서 풀어줘야 이중지문에서는 문제를 잘 풀 수 있어. 마지막 남은 거 보자. 이거에 따르면 여기는 뭘 고려해야 되느냐? 이 사람이 쓴 코멘트에 따르면 뭘 고려해야 되느냐? 불만사항을 해결해 줘야 되는 거니까. 라이프스타일 매거진만 있더라. 나는 그래서 내가 읽을 만한 게 없었다라는 불만이 있었지. 그러면 딱 이렇게 가야지. Reading material. 더 다양한 reading material을 좀 제공해 줬으면 좋겠다. B번 정답. 이러고 끝나는 거야. 그리고 넘어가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중지문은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문제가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5분 이내에 풀면은 베스트다. 근데 5분 넘어가면 시간 너무 부족할 거다. 그래서 빨리빨리 풀 수 있는 거. 그리고 무조건 연계된 거. 두 개가 같은 주제랑 관련돼서 어떤 이해관계에 있다라는 거, 요거를 좀 알면서 문제 풀어주면 좋겠어.
비밀이디.
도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문제 많이 풀어봐야 된디. 내가 그래도 쌤 저는 750점 이상, 800점 이상, 900점 진짜 고득점 노리고 있습니다 하는 친구들은 이중지문, 삼중지문 버리면 안 되니까 이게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풀 수 있게 출제되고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꼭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제 마무리로 삼중지문 과연 쌤은 어떻게 보는지 1인칭 시점 또 준비해서 가지고 올게. 얘들아, 고생했다. 다음 시간에 보자. 안녕.